가수 영탁에게 사천시장으로부터 전해진 특별한 제안은 그의 팬들과 지역사회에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사천시의 관광대사로의 초청은 영탁이 지난 몇 년 동안 사천시의 문화와 관광에 끼친 긍정적인 영향력을 인정받은 결과였습니다. 그의 활동은 관광객 유치와 지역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했음이 통계로도 입증되었습니다. 하지만 영탁은 바쁜 일정을 이유로 이 뜻깊은 제안을 사양했습니다. 영탁은 사천시장의 제안을 거절한 후 자신의 SNS를 통해 팬들과 사천 시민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관광대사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유감을 표했습니다. 그의 말은 여행과 관광의 중요성에 대한 깊은 이해와 지역 문화 발전에 대한 지속적인 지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후에 영탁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여행의 가치와 지역 관광 홍보의 중요성에 대해 더욱 자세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참여한 관광 홍보 활동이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다양한 문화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데 기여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영탁은 미스터트롯 참가 당시 장구를 사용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솔직하게 고백하며 자신이 단순히 장구치는 사람이 아닌 가수 영탁으로 인정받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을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의 진심과 음악에 대한 열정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영탁의 이야기는 단지 성공한 가수의 일화가 아니라 깊은 인간미와 지역사회에 대한 애정 그리고 예술가로서의 끊임없는 발전과 도전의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과 행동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한국 문화와 음악의